안녕하세요. 약사 홍신영입니다. 오늘은 흉터 연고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붙이는 형태인 시카케어부터 유명한 더마틱스, 콘트락투벡스, 노스카나 그 밖에도 정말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요. 근데 사실 성분은 다 비슷하고 회사마다 이름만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성분은 거의 똑같은데 인지도에 따라 가격 편차가 매우 큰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 켈로이드, 화상, 수술, 제왕절개 등 흉터 원인에 따라 어떤 제품을 써야 하는지, 언제부터 어떻게 써야 하는지, 가장 가성비 좋게 고르는 방법은 뭔지 싹 다 정리해드릴게요. 우선 흉터 연고는 크게 두 가지, 실리콘 제제와 헤파린 복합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실리콘 제제입니다. 유명한 더마틱스나 제왕절개나 수술 후 병원에서 구매할 수 있는 흉터 치료 연고, 붙이는 시트 대부분이 여기에 속합니다. 실리콘 제제는 의료기기로 분류되기 때문에 약국뿐 아니라 인터넷, 병원, 올리브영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피부 속으로 흡수되어 흉터를 치료해주는 개념이 아니라 흉터 부위를 실리콘으로 덮어서 흉터가 생길 수 있는 외부 자극을 막아주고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리적으로 차단해주기 때문에 헤파린 복합제보다 흉터 방지 효과가 뛰어난 편입니다. 그래서 큰 수술 이후에는 대부분 이 제제를 사용하는 거예요. 켈로이드성 흉터, 제왕절개 흉터, 수술 흉터, 비후성 반흔, 여드름 흉터에까지 대부분의 흉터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가만히 냅두면 울퉁불퉁해질 수도 있겠다 싶은 흉터에 가장 효과가 좋다고 보시면 돼요. 흉터 치료를 언제부터 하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무조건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빠르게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가장 좋은 건 상처가 완전히 아물자마자, 즉 딱지가 떨어지거나 실밥을 제거한 직후부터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이 시기를 놓쳤다 하더라도 실리콘 제제는 헤파린 복합제보다는 좀 더 오래된 흉터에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다만 2년이 넘은 흉터라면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참고로 실밥을 제거한 후에 절개 상처가 벌어졌을 때도 흉터 치료제를 써도 되냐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흉터 치료제는 상처가 완전히 아물고 사용하셔야 하기 때문에 먼저 약국에서 스테리스트립이라는 걸 구매하셔서 일주일 정도 상처를 다시 고정시켜주세요. 상처가 완전히 아물었다면 그때부터 흉터 치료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흉터 연고를 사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장기간 꾸준히 사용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최소 2, 3개월, 깊은 상처라면 6개월 이상 꾸준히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끈기를 갖고 습관처럼 관리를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흉터가 옅어져 있을 거예요. 실리콘 제제는 다시 한번 겔 타입과 시트 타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용 방법을 잘 지켜서 관리했다는 가정하에 형태에 따른 유의한 효과 차이는 없었다고 합니다. 흉터 유형이나 위치, 또 본인의 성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각 형태에 따른 추천 대상과 구체적인 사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시트 형태는 폼이나 밴드 형태로 많이 나오는데요. 먼저 추천 대상입니다. 제왕절개처럼 흉터 부위가 안으로 깊거나 부위 자체가 넓을 경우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리적인 압박으로 확실히 눌러주는 시트 형태를 더 권장드려요. 또 적응 기간이 끝나면 그냥 하루 종일 붙여두고 샤워할 때 세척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겔 타입을 꾸준히 바를 자신이 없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사용 방법은 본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우선 처음부터 하루 종일 붙이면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 일주일 정도는 붙이고 있는 시간을 점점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첫날은 4시간, 다음날은 6시간 이런 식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최소 12시간 이상 부착해주시면 돼요. 한번 붙이면 2, 3주 정도 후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물기나 다른 연고를 바르지 않고 완전히 마른 부위에 흉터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서 붙여주시고요. 떼어낼 때마다 비누를 살짝 묻혀서 세척해주시고 건조한 후에 다시 사용해주세요. 제품이 굉장히 다양하고 가격도 천차만별인데 사실 다 비슷합니다. 그냥 제일 저렴한 거 쓰셔도 돼요. 대표적으로 메피폼, 시카케어 밴드, 시카슈어 밴드가 유명합니다. 가장 유명한 메피폼은 보통 많이 사용하는 소형과 중형 기준으로 소형은 5장에 10만원대, 중형은 20만원대입니다. 부착력이 좋고 자외선 차단이나 생활 방수 기능이 있지만 다른 제품에 비해 재사용이 다소 어려운 편이에요. 시카케어 밴드는 중형 기준으로 한 장에 6만원대, 시카슈어 밴드는 중형 크기 한 장에 3만원 중반대입니다. 저는 가격이 합리적인 시카슈어 밴드를 주로 사용하는 편인데 더 저렴한 제품이 있다면 그 제품 쓰시면 됩니다. 겔 형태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연고 타입입니다. 시트 형태 추천 대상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추천드려요. 얼굴이나 손가락처럼 시트를 붙이기 어려운 부위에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특히 여름철에는 땀 때문에 시트가 떨어지거나 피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데 겔 타입은 그런 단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기가 없는 흉터 부위에 하루 2번 아침 저녁으로 얇게 펴바른 다음 완전히 건조시켜주세요. 참고로 저는 들고 다니면서 3, 4번씩 발라주는 편입니다. 일반적인 연고와 다르게 흡수시켜야지 하면서 마사지하듯 문질문질 바르지 마시고 얇은 막을 씌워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한두 번 덮어주시면 됩니다. 바르는 양은 약 2분 정도 후에 묻어나오지 않는 정도면 적당해요. 유명한 제품으로는 더마틱스, 시카케어, 힐스카겔, 켈로코트, 시카슈어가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더마틱스 울트라와 시카케어 겔은 7g에 2만원 초반 정도, 힐스카겔은 20g에 3만원 초반대, 켈로코트 솔레어는 6g에 3만원대입니다. 켈로코트 솔레어는 흉터 관리를 위해 피해야 하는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시카슈어 겔은 15g에 만원 후반대입니다. 저는 꽤 자주 쓰다 보니 가격대가 합리적인 이 제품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두 번째, 헤파린 복합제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헤파린 복합제에 속하는 제품들은 의약품에 해당되기 때문에 약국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흉터가 형성되는 과정에 대해 짧게 말씀드릴게요. 피부에 상처가 생기면 피부는 손상된 피부를 재빨리 메우기 위해 콜라겐을 과하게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딱지, 붉은 자국, 심할 경우엔 울퉁불퉁한 반흔이나 켈로이드까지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흉터 치료의 핵심은 염증을 빨리 줄이고 콜라겐이 비정상적으로 과하게 쌓이지 않도록 막아주는 겁니다. 상처 부위에 수분이 부족하거나 자극을 받게 되면 흉터가 더 커지기 때문에 실리콘 제제는 이런 위험을 물리적으로 차단함으로써 깨끗한 피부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고, 헤파린 복합제는 피부 안으로 흡수가 되어 작용을 하게 돼요. 주성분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효과는 거의 비슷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해 흉터 조직이 굳는 걸 막아주는 헤파린, 손상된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알란토인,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덱스판테놀, 여기에 콜라겐 과다 형성을 억제해주는 양파 추출물, 주로 이 성분들이 복합제로 들어있습니다. 주로 사용되는 흉터는 초기 화상 흉터, 레이저 흉터, 착색 흉터고요. 마찬가지로 여드름 흉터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실리콘 제제와 마찬가지로 딱지가 떨어지거나 실밥을 제거한 직후부터 최소 2, 3개월 동안 깊은 상처라면 6개월 이상 꾸준히 관리해 주셔야 해요. 하루에 3, 4번씩 자주 바를수록 좋고 실리콘 제제와는 다르게 잘 흡수되도록 1분 정도 문질문질 마사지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나는 정말 흉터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실리콘 제제와 헤파린 제제를 같이 쓰시면 되는데 헤파린 복합제를 먼저 발라서 흡수시켜준 뒤에 완전히 흡수되면 실리콘 제제를 살짝 덧발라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임산부, 수유부, 2세 미만은 실리콘 제제 단독 사용을 권장드려요. 헤파린 복합제로 유명한 제품은 노스카나, 스카덤, 콘트락투벡스, 벤트락스가 있는데요. 주성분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유명한 노스카나, 헤파린 나트륨 500IU, 알란토인 50ml, 덱스판테놀 100ml로 헤파린이 메인으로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10g에 만원 중반대, 20g에 2만원 초반대입니다. 스카덤 클리어겔은 노스카나와 똑같지만 가격이 좀 더 저렴한 편이에요. 노스카나 쓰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노스카나랑 똑같은 제품 중에 제일 저렴한 거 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콘트락투벡스겔은 헤파린 나트륨 50IU, 알란토인 10ml로 노스카나보다 함량은 다소 낮지만 차이점으로 덱스판테놀 대신 염증을 막아주는 양파 추출물이 100ml 들어있어요. 유의한 차이는 없는 듯 하지만 착색 흉터에는 노스카나, 염증이 강했던 상처 후에 단단해지려는 흉터에는 콘트락투벡스가 조금 더 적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10g에 2만원, 20g에 3만원 중반, 50g에 6만원 후반으로 다소 비싼 편입니다. 마찬가지로 완전히 동일한 저렴이 버전이 있어요. 콘트락투벡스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벤트락스겔 구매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10g에 만원 초반대, 20g에 2만원 초반대입니다. 이제 흉터 유형별로 제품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모든 흉터 치료제는 종류에 따른 효과 차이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어떤 제품을 선택하느냐보다 훨씬 중요한 건 올바른 사용 방법을 지켜서 최소 두세 달 이상 정말 꾸준히 사용해주는 거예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나는 흉터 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고 싶다 하신다면 실리콘 제제와 헤파린 제제를 함께 써주세요. 가성비 조합으로 시카슈어겔과 스카덤 클리어겔 추천드립니다. 관절 수술이나 제왕절개 수술 등 상처 부위가 살짝 튀어나오고 딱딱하고 붉거나 흰색으로 굳어가는 유형의 흉터에는 시트 형태의 실리콘 제제, 가성비 제품으로 시카슈어 밴드 추천드립니다. 단독 사용도 가능하시고 더 철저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여기에 벤트락스 겔도 함께 사용해주세요. 12시간 이상 시트를 부착해주시고 시트를 떼고 있는 시간 동안 두세 번 정도 벤트락스 겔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드름이나 시술 후에 표면은 평평한데 붉은색으로 착색만 남아있는 경우 스카덤 클리어 겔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패인 흉터에는 흉터 치료제보다는 EGF 재생연고를 추천드려요. 흉터 치료제는 흉터가 더 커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미 커진 피부를 다시 차오르게 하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EGF 성분이 표피 진피세포의 분열을 촉진해 패인 부위의 피부 재구성을 도와줄 수 있어요. 화장품보다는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여드름이 전체적으로 심해 붉은기도 있고 어디는 패여있고 어디는 돌출되어 있는 복합형 흉터에는 붉은 자국과 돌출되어 있는 부위는 스카덤 클리어겔, 패여있는 부위는 EGF 연고를 사용해주세요. 흉터가 심하다면 피부과 레이저 시술도 고려해주시면 좋습니다. 상처 직후 수분밴드 관리로 딱지가 생기지 않았다면 수분밴드가 더 이상 진물을 흡수하지 않을 때부터, 만약 이미 딱지가 생긴 상처라면 딱지가 떨어진 직후에 스카덤 클리어겔을 사용해주세요. 마찬가지로 흉터 관리를 더 철저하게 하고 싶다 하신다면 시카슈어겔과 병행하셔도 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모든 흉터 치료제는 올바른 사용 방법으로 2, 3개월 이상 꾸준히 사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 흉터 억제력은 시트형 실리콘 제제, 겔형 실리콘 제제, 헤파린 복합제 순으로 강한 편이에요. 나는 흉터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실리콘 제제와 헤파린 복합제를 함께 사용해주세요. 절개수술 흉터와 같은 깊은 흉터에는 실리콘 제제를 권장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시카슈어 겔이나 시카슈어 밴드 추천드려요. 상처, 화상, 레이저, 착색 흉터에는 헤파린 복합제를 권장드립니다. 노스카나 혹은 노스카나의 저렴한 버전 스카덤 클리어겔 추천드려요. 붉거나 염증 없이 패이기만 한 흉터에는 EGF 연고를 추천드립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